오늘은 엄마 핸드폰을 뺏어가지고 영상을 엄마 핸드폰을 뺏어가지고 제 핸드폰으로 이 폰은 이제 제 것입니다를 해가지고 얻은 엄마 폰으로 엄마 폰이었던 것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엄마 폰이 나쁘지 않고 나름 좋은 폰이라 제가 전에 했던 태블릿은 그냥 태블릿이라서 비싼 거니까 확실히 그거에 비하면 편안할 겁니다. 우리 팀 개못해가지고 졌어요. 뭐라고요? 제가 너무 못한 거라고요? 됐어요. 아무튼 어쨌든 팀이 못한 거예요. 얼마나 편안하고 좋은지 보자. 전에 제 폰으로 했을 때는 진짜 와, 버튼 한 번 눌렀는데 2초 뒤에 공격해가지고 불편했지. 와, 편안해. 이 편안한 공격 속도. 문제는 순간이동을 못하네, 이거나. 에이, 이거 순간이동 못하네. 아, 너무 움직임이 부드럽네. 움직임이 이 정도까지 부드럽다는 뜻은 순간이동을 못한다는 거예요. 에이, 너무 적들이 날 잘 맞추네. 아, 순간이동 못한다. 야, 너무 아쉬운데. 한 대 한 대씩 맞아주면, 한 대 한 대씩 맞아줘야 한다며. 당연히 막타로 끝내주도록 하지. 마지막 한타로 이겨주도록 하지.
마지막 한타를만 이기면 돼. 우와, 대역전이다. 이걸 위해서 우리는 모으고 있었던 것인가. 와. 근데 이기든지도 기분은 좋았을 것 같긴 해. 그 이후 이제 이것은 제 폰입니다. 를 시전해가지고 이것은 이제 제 폰입니다. 가 되었기 때문에 한 판만 더 승리하면은 최강이 될 수 있습니다. 크크르 빙봉. 한 판만 더 이기면 최강이 될 수 있습니다. 왜 목소리를 이따구로 하냐고요? 그냥 기분상입니다. 할 캐릭터 없는데 부럽기나 하시죠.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목소리가 바뀐 것입니다. 자, 16 가지고. 이거는 대충 어디다가 탁탁 넣어줄까? 다음에 봐요.